베이지색 소파를 검정 가죽 소파로 변경해라. Run을 누르면 네, 첫 번째 것은 아주 결과가 잘 나왔네요. 이 이미지의 인테리어 스타일을 사용해서 노인 복지센터에 적합한 카페로 생성해봐라, 이렇게 요청을 했거든요. 나무 소재들을 사용해서 좀 더 노인들한테 적합한 그런 형태로 변경이 됐는데, 이렇게 기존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소파와 이렇게 floor lamp가 들어갔죠. 오늘도 역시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ChatGPT 이미지 생성보다 훨씬 사실적인 AI 모델 Flux Kontext가 이제 무료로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dev 버전, 즉 무료 버전입니다. 저는 Flux Kontext 영상으로는 이번이 두 번째인데요. 저는 이 모델이 제가 지금까지 꿈꿔왔던 것을 실현해 줄 수 있을지 테스트해보고 싶었습니다. 바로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AI가 내가 고른 옷들을 내 몸에 직접 입은 듯이 보여주는 그런 기술은 이미 실용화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고른 가구, 벽지를 실제 내 방에 어울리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는 없을까? 사실 유사한 서비스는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집이죠. 이렇게 오늘의 집 커뮤니티에 가서 이렇게 집 사진 같은 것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사용자들이 자신이 인테리어한 사진을 커뮤니티에 올리고 그 사진 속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가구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마음에 들면 확인해서 직접 쇼핑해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제가 선택한 가구를 내 공간에 어울릴지 그런 것을 확인해주는 시뮬레이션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Flux Kontext를 이용해서 저의 이러한 꿈이 얼마나 현실에 가까워졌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ComfyUI에서 Flux Kontext workflow를 꺼내는 방법은 이렇게 workflow로 가셔서 Browse Template에서 여기에 Flux가 있습니다. 여기에 Flux Kontext dev basic과 Flux Kontext dev grouped가 있습니다. 이 grouped는 두 개의 다른 이미지를 이렇게 하나의 이미지로 합성하는 역할을 하는 그 workflow가 들어있는데요. 2025년 6월 30일 현재 이 workflow에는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basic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이 basic을 사용해도 이 grouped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여시면 Missing Models라고 이런 모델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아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익숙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일단은 꺼주시고 좀 상세한 설명을 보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받으셔도 늦지 않습니다. X를 눌러주시고요. 이쪽에 가보시면 어떤 폴더 안에 어떤 파일들이 들어가야 되는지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다운로드 받는 링크는 직접 이렇게 클릭하시면 바로 다운로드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저장하신 다음에 F5나 아니면 이쪽에 Edit에서 Refresh Node Definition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에 모델들을 직접 이렇게 이 각 노드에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름이 나와 있다고 실제로 선택되어 있는 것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직접 한 번씩 다시 한번 이렇게 4개의 모델을 선택해 주시면 이제 준비가 완료된 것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FPA scaled는 약 20기가의 VRAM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저는 16기가 정도의 VRAM인데 잘 작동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 안내에 놀라지 마시고요. 제가 보기엔 VRAM이 12기가 정도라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테크닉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좀 더 좋은 방법은 여기 있는 tutorial이라는 이 텍스트를 클릭해서 연결된 링크로 이동해서 그 웹페이지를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이 웹사이트를 이렇게 한글로 번역해서 확인해 보시면 Flux Kontext Dev는 캐릭터의 일관성이나 이미지 편집이 쉽고 스타일 참조를 해서 다른 이미지를 만들 수 있고 이미지 생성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챗GPT에 비해서 약 8분의 1 정도로 빠르다고 합니다. 버전은 Pro, Max, Dev 버전이 있는데 두 가지는 유료 버전이고 이 Dev는 무료 버전이지만 성능은 유료 모델에 비해서 다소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쪽 아래로 쭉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토끼의 이미지 스타일 참조해서 프롬프트로 백조를 만드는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그 외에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를 합쳐서 하나의 이미지 안에 두 개의 캐릭터가 들어가게 하는 것도 가능하고 캐릭터의 일관성도 굉장히 잘 유지됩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뭐 어떤 object의 특성이나 색깔, 재질 이런 것을 바꾸라는 것은 굉장히 잘 되는 편이고요. 그 외에도 다른 특징은 텍스트를 아주 잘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한글은 아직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촬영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Flux Kontext의 사용 방법은 다소 줄이고 제가 미리 테스트한 결과를 상세하게 설명드려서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네 가지 테스트 진행 결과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기존 가구의 색과 재질을 변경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고요. 다만 인테리어 분야에서 어떻게 잘 적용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두 번째 테스트는 A라는 이미지의 스타일을 참조해서 B라는 공간의 인테리어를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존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새로 제가 선택한 가구 두 개를 배치하도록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네 개의 가구를 모두 선택해서 이것을 새로운 공간 안에 배치해서 이 가구들이 서로 잘 어울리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존 가구의 색과 재질을 변경하는 테스트에서는 이런 이미지에 있는 이 소파를 이렇게 검정색 가죽 소파로 변경했습니다. 그 프롬프트의 내용은 이렇게 베이지색 소파를 검정 가죽 소파로 변경해라. 이 내용이 주요하고요. 사실 이 뒤에 회색으로 표시된 것은 혹시나 불필요한 object가 나타날까봐 그것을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위치나 크기 그리고 조명은 그대로 유지해주고 다른 가구들 그리고 데코레이션 그리고 전체적인 방의 구성은 변경하지 말라고 작성했습니다. 일단 ComfyUI로 이동하셔서 이렇게 보시면 Image Stitch라는 노드를 통해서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활성화되어 있고 하나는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의 이미지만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별도로 저장을 위해서 여기를 좀 변경하겠습니다. Flux Kontext slash context 이렇게 변경하고 엔터. 이렇게 하면 Flux Kontext라는 폴더 안에 context로 저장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미지는 이렇게 커뮤니티에서 집사진에서 이렇게 둘러보다가 괜찮은 이미지가 있으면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복사하고 여기에 컨트롤 V로 붙여 넣어 주었습니다. 주의하실 것은 이것을 이렇게 바로 복사해서 컨트롤 V로 붙여 넣으시면 괜찮은데 이것을 다른 곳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려고 하면 이게 AVIF라는 확장자로 저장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것을 다시 PNG 파일로 변경해 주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ComfyUI는 이 AVIF 이 파일 형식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PNG나 JPG 같은 일반적인 형식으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에 있는 이 프롬프트를 가져다가 여기다 붙여 넣어주면 되는데요. 이 프롬프트는 사실 제가 만든 이 챗GPT 앱이 있습니다. 여기 GPTs에 가시면 이렇게 Flux Kontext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 Flux 1 Kontext prompt, 이게 제가 만든 것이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채팅 시작을 누르신 다음에 이런 예제처럼 프롬프트에서 이 이미지 안에 여성을 실사로 바꿔줘. 이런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 여기 ComfyUI에서 지정한 규칙에 따라서 프롬프트를 만들어줍니다. 일부는 수정하셔야 되겠지만 상당히 정확한 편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첫 번째 것은 한번 run을 해보겠습니다. run을 누르면 네, 첫 번째 것은 아주 결과가 잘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베이지색으로 된 소파들만 찾아서 가죽 소파로 변경을 해 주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네, 실패한 사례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런 오류들도 자주 나타납니다. 실제로는 이 소파가 서로 떨어져 있는데 이것을 하나의 소파로 보고 Flux Kontext가 변경을 해버렸고요. 제가 좀 이 공간이 좁은 것 같아서 이미지 비율을 이렇게 변경을 했는데 이렇게 변경하면서 이 창문의 넓이도 넓어지고 여기에 있는 가구들도 옆으로 폭이 넓어졌습니다. 카펫도 마찬가지고요. 두 번째는 스타일을 참조를 통해서 인테리어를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A라는 카페를 참조해서 B라는 다소 평범한 카페를 좀 세련된 스타일로 변경해 보고자 했습니다. 사실은 결과적으로는 실패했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이미지가 두 개가 붙어 나왔고 이 공간이 파스텔 톤으로 바뀌기만 하고 실제로 구성이나 구조는 그대로 유지가 됐는데 그 결과 퀄리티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것을 진행하는 방식은 이것을 클릭해서 컨트롤 B로 바이패스를 꺼주신 다음에 첫 번째 이미지 넣고 두 번째 이미지 넣어서 앞서 그 프롬프트를 사용했고요. 사실 Flux Kontext는 이렇게 A라는 이미지를 참조해서 B라는 이미지를 변경하라는 것은 잘 못합니다. 챗GPT는 이런 것을 굉장히 잘 하는 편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이미지를 한 장을 넣고 제가 A 카페를 참조해서 A 카페를 redesign 해봐라 이렇게 요청을 했거든요. 그것은 상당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이미지의 인테리어 스타일을 사용해서 노인 복지센터에 적합한 카페로 생성해봐라 이렇게 요청을 했거든요. 이게 젊은 사람들한테 좀 어울리는 분위기의 공간이라면 이쪽은 이런 나무 소재들을 사용해서 좀 더 노인들한테 적합한 그런 형태로 변경이 됐는데 상당히 잘 변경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비슷한 사례인데요. 이렇게 이 인테리어 스타일을 사용해서 새로운 베이커리를 생성해봐라 라고 했는데 이렇게 Flux Kontext는 형태와 구조는 그냥 그대로 유지한 채 재질과 칼라만 바꿔가지고 굉장히 다른 분위기의 인테리어를 창조해냈습니다. 뭐 형태가 하나도 바뀌지 않은 것은 사실 좀 아쉽지만 이게 Flux Kontext의 특징인 것 같고요. 사실 좋은 결과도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는 기존 공간에 가구를 두 개 넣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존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소파와 이렇게 플로어 램프가 들어갔죠. 그런데 이런 작업은 좀 사전 작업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Flux Kontext가 뭐 이 소파를 이것과 뭐 1대1로 바꿔라, 아니면 이 플로어 램프를 이렇게 1대1로 변경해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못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이미지를 먼저 하나를 집어넣고 플로어 램프를 제거하고 소파를 제거하라 라고 했고요. 그리고 조명이나 바닥이나 벽이나 그리고 카펫, 커튼의 구조는 변경하지 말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깔끔하게 소파를 지워주고 플로어 램프를 지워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세 개의 이미지를 사용해서 이 소파는 벽 근처에 위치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 플로어 램프는 소파 옆에 두라고 했는데 소파 옆에 위치하진 않고 살짝 떨어졌는데 뭐 좀 아쉽긴 하지만 이것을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실패 사례가 있었거든요. 이렇게 세 개의 이미지를 한꺼번에 넣어줘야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미지가 있으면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가 합쳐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컨트롤 B로 활성화시킨 다음에 이것과 이것, 이것 세 개를 Shift 클릭으로 선택을 해서 세 개를 선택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모두 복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 하나를 지워주고 이것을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미지 스티치는 두 개가 되고 이 이미지는 여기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 하나는 이렇게 남게 되고요. 여기서 보시면 라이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미지는 여기서 합성될 때 오른쪽으로 들어가라는 의미고 여기도 똑같이 라이트면 이렇게 일렬로 배열되는 것 같고요. 이것을 up이나 다운을 시키면 이 세 개의 이미지가 골고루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미지를 이곳에, 그리고 두 번째 이 플로어 램프 이미지를 이쪽에, 그 다음에 소파 이미지를 이쪽에 이렇게 넣어서 배치한 다음에 프롬프트는 챗GPT로 만들었고요. 약간 제가 수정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 프롬프트를 여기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렇게 런을 해보시면 이렇게 위아래 그 다음에 이쪽으로 공간이 배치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거의 그대로 이렇게 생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오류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빨리 즉시 취소를 하시고 다시 진행을 하면 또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죠. 제가 지금 한 9번 정도를 실패했거든요. 오늘따라 실패율이 높네요. 네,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데 소파가 엉뚱한 곳에 위치해 있고 플로어 램프도 이렇게 망가져 있네요. 하지만 이렇게 성공 사례도 있었습니다. 한 서너 번의 실패가 있은 후에 완성이 됐었는데 오늘 촬영한다고 해서 그런지 더 실패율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패했던 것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미지 구성이 그대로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소파가 엉뚱한 곳에 놓여 있고 형태가 바뀌는 경우, 여기 플로어 램프도 모양이 바뀌었죠. 네, 앞에 있던 가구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여기 있는 테이블이나 이쪽에 의자도 이상하게 돼버렸죠. 이것도 상당히 나쁘진 않은데 TV 앞으로 플로어 램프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4개의 가구를 이렇게 이용해서 하나의 공간 안에 배치해 달라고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실패인데요. 이렇게 굉장히 미니멀한 이 공간 인테리어를 이렇게 4개의 가구 아이템을 집어넣어서 표현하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소파도 비슷하지 않고 이 책장도 비슷하지 않고 이 침대는 거의 나타나지 않아서 모르겠고요. 책상도 전혀 다릅니다. 사실 Flux Kontext 예제에는 이렇게 4장의 이미지를 한꺼번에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느냐 하면 이렇게 4장의 이미지를 파워포인트에서 이렇게 4장의 이미지를 가져와서 이곳에서 합쳐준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그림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PNG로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저장이 된 것을 ComfyUI로 불러가서 이런 프롬프트를 집어넣고 시도를 해본 것입니다. 뭐 결과적으로 이렇게 시도해 보려는 노력, 그러니까 Flux Kontext가 이런 것을 합치려는 노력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뭐라고 해야 되나요? 노력이 가상해서 약간의 가산점을 주고 싶지만 실제로 결과적으로는 실패입니다. 그 외에도 다른 오류 사례를 살펴보시면 이 소파도 사실은 이런 모양으로 생겼었는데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단순하게 이렇게 4개 가구가 합쳐진 모습으로만 나타났고요. 이것도 소파도 모양이 다르고 책상도 모양이 다르고 책장도 모양이 다릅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 dev라는 무료 버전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료 모델 Pro API를 이용해서 세 번째 테스트 기존 공간에 2개 가구 넣기를 진행해 봤습니다. 이렇게 소파, 플로어 램프, 소파가 없고 플로어 램프만 있고, 소파는 있는데 작고 플로어 램프가 있고, 소파가 사실 기존 모양과는 좀 다릅니다. 제가 희망했던 그런 결과와는 좀 다른데 어찌됐던가 앞서처럼 여러 번의 뭐 한 7번, 8번의 완전히 다른 형태의 결과가 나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성공을 한다든지 이런 일은 별로 없더라고요. 유료 모델이니까 바로 소파나 플로어 램프가 바로 나타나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그래서 역시 유료 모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4개 가구를 세 방에 배치하는 테스트, 유료 모델 max, 이게 가장 좋은 버전인데 이 API를 사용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침대나 이쪽 책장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이 책상이 좀 다르고요.
여기도 책장이나 침대는 비슷하고 책상이 좀 다릅니다. 하지만 훨씬 세련되고 깔끔한 형태로 나왔고 공간도 그렇습니다. 역시 유료 모델이 무료 모델보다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유료 모델도 그렇게 가격은 비싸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settings에 가서 보시면 제가 10달러 정도를 넣고 수십 장의 이미지를 생성했는데도 아직 6.4달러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럼 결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Flux Kontext는 굉장히 사실적이기 때문에 이 전문 분야의 사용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두 번째, 그러나 이것은 챗GPT에 비해서는 프롬프트 이해력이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것은 Flux Kontext가 대형 언어 기반 모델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미지 생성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lux Kontext는 아직도 오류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형태의 어떤 제품에 대해서는 상당히 잘 이해하는데, 예를 들어서 플로어 램프가 조금 특이하게 생겼다고 하면은 이것을 플로어 램프로 인식하지 않고 별도의 어떤 다른 뭐 조각이라든가 이런 별도의 오브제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오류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도 저는 Flux Kontext를 보면 AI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게 됩니다. 챗GPT 이미지 생성이 정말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던 적이 바로 얼마 전인데 한 달도 안 돼서 Flux Kontext가 나왔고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AI 모델은 좀 더 쉬워지고 좀 더 빨라지고 좀 더 다양한 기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이 굉장히 빠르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 시대가 되면 사실 AI 활용 방법보다는 어떻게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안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컨텐츠를 설계하느냐, 이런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한 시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신속하게 그 변화에 빨리 합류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를 더욱 크리에이티브하게 크리AI티브.